<clears throat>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이 말씀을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15분 내에 쫙 줄여서 여러분과 아주 엑기스 있는 말씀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카작도 가고 펠리도 가고 여러 가지 뭐 선교적 교회니 뭐 이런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다시 한번 선교가 무엇인가 라는 것들을 성경적으로 한번 정의해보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사실 선교하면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선교에 대한 어떤 이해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는 성경적으로 비롯된 것도 있고 또 여러분이 경험한 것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이 얘기해 줬던 그런 모습을 통해서도 선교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양한 모습으로 선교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과연 선교가 무엇이냐는 본질적인 것들은 우리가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본질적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이제 생명을 얻고 다시 부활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것이 뭐냐 하면 제자들을 찾아가는 거였습니다. 제자들을 찾아가는 건데, 그 중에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어떤 두려움 같은 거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락방에서 숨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시죠. 나타나서 몇 마디 말씀, 많이는 아니지만 몇 마디를 하세요. 그 중에 어떤 말씀이냐면 요한복음 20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세요. 굉장히 의미 있는, 의미심장한 말씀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여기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할 때 보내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무슨 뜻과 연결되어 있냐면요, 사도라는 뜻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내다라는 뜻이 아포스텔로라는 이제 단어인데 그리고로 이게 apostle이라는 단어와 연결되는 거예요. Apostle은 사도라는 뜻이잖아요. 사도. 그러니까 사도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12제자, 예수님과 가까이 보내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뭐 이런 가까웠던 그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사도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어떻게 했냐면 어떤 특권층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과 예수님과 가까이 있으면서 좀 더 무엇인가 영적으로 대단한 사람들, 이런 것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얘기하는 사도라는 뜻은 그런 뜻이 아니고요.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렇죠? 보내신 이유는 이 땅에 좋은 소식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죄에 빠져 있는 백성들, 우리들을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실천되어지는 순간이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복음으로 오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셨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죽은 그 모습에서 생명을 얻는 것을 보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셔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 우리의 삶을 통치하신다, 인도하신다, 이끄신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통해서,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보내주셨다, 아파스텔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잠깐 다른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이제 그동안 이게 시리즈로 말씀을 전하는 거를 가끔 해왔는데, 지난번에 이제 그 야고보서를 가지고 성숙, 성장이라는 것 가지고 여러분과 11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야외 예배 끝나고 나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믿는가? 나는 왜 믿음의 길을 가는가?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복음으로 보내주셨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똑같이 보낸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12 제자들에게 얘기하시는 것이고, 또 좀 더 확대한다면은 이제 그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모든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들, 이 모든 교회들이 어디냐 하면 세상으로 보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란 무엇이냐라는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나눌 때 두 가지를 나누었죠. 하나는 복음을 통해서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복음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복음을 들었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라는 그 정의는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복음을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세상으로 보내신 예수님의 제자들, 그것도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 속으로 끊임없이 나가야 하는 그런 것이죠. 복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모였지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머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세상을 향해서 보냄을 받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복음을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내가 믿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계속해서 전하고 하나님께서 받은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세상으로 계속 흘려보내는 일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의 DNA이고 우리의 신앙의 DNA의 그 뿌리 박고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clears throat> 전도라고 하는 것과 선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가라는 건데 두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전도라고 하는 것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있잖아요. 그것을 나와 같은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에게 얘기하는 거죠. 중국 사람이 중국 사람에게 얘기하고, 미국 사람이 미국 사람에게 얘기하고, 이런 것을 이제 전도라고 합니다. 선교라고 하면 반면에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나와 문화가 다른 민족 있잖아요. 나와 문화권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그것을 선교라고 하죠. 문화적인 차이를 가지고 있잖아요. 복음, 전도와 선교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복음, 이 전도라고 하는 것과 선교라는 것을 또 다른 차원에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것은요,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컨텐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 부활하셨다는 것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지 않고 생명을 얻었다는 것, 우리가 죄에 묶여있던 것으로부터 자유를 얻었다는 것, 우리가 세상의 자녀로 살아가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복음의 내용들을 나누는 것, 그것이 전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교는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그것보다 좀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교를 우리가 잘 아는 존 스토트 목사님이 이렇게 정의를 하셨습니다. 뭐냐 하면 선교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세상으로 보내셔서 하게 하시는 희생적인 섬김의 모든 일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교는 교회가 세상 속으로 보내심을 봐서 하는 모든 복음의 가치를 드러내는 모든 일들, 모든 행위, 그것을 선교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컨텐츠 있잖아요. 그 복음의 메시지를 나누는 것도 선교이고, 복음을 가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 케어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선교다. 선교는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신학자 중에 톰 라이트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이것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설명하는데요. 성경의 스토리는, 성경의 이야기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이런 것이죠. 창조세계 전체에 대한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성취를 위해 끊임없이 선교하고 계신 하나님의 이야기다. 하나님께서 창세기로부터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도 나오고, 거기에 인간의 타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을 세우시는 이야기들을 듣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교회를 세우신 모든 일들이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 스토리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무슨 목적이에요? 이 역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그 목적을 가지시고 하시는 선교적인 이야기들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이 사실은 선교적인 일을 하고 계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는 뭐냐면 전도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책임을 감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돌보는 것까지 모두가 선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하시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구나. 우리의 선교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선교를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그 일에 우리 믿는 사람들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과 교회를 그 하나님의 선교에 부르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의 한 부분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선교에 대한 더 큰 정의가 되는 것이죠. 사실 이 선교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은 사실 몇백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에 복음을 전하고 다른 민족에게 이것을 선교를 하고 이러면서 차츰차츰 아, 선교, 성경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선교를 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고 배워가고 실수도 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익혀가고 있는 거죠. 사실 지금도 우리는 선교를 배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서양에서 이제 선교라는 것을 할 때 선교를 어떤 형식으로 했냐면요. <clears throat> 서양식의 그 신앙을 타 민족이 있는 곳에 이렇게 이식시키는 것을 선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서양의 그 예배 형식이나 서양의 어떤 문화까지 포함해서 있잖아요. 우리의 문화가 저들의 문화보다 더 발전됐고 저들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문화와 복음을 모두 다 이들의 신앙, 이들의 그 문화 속에 이식시켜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선교를 했던 거죠. 근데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됐어요. 우리가 그들 민족을 존중하지 못했구나. 그들 민족의 문화와 역사와 이런 것들을 존중하지 못했다는 것을, 그렇게 해서 선교가 잘 진행되지 않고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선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문화를 그들에게 인식시키는 게 아니고 복음의 메시지와 있잖아요. 그 핵심을, 그것을 씨앗을 뿌리듯이 그들의 문화 속에 뿌리는 것이다. 그러면 그들의 토양, 그들의 문화 속에서 이 이식된, 이 뿌려진 이 씨가, 복음의 씨앗이 자라나는 모양은 우리는 모르겠다라는 거야. 그러나 이 복음에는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들 토양과 그들의 문화에 맞는 그런 교회 그리고 기독교 신앙을 만들어, 문화를 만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을 추구해가면서 조금씩 변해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 계속해서 복음의 선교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배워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에 대한, 선교가 무엇이냐라는 것들을, 선교의 모양이 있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로 우리가 한번 구별해서 설명할 수 있어요. 가장 전통적인 방법은 뭐냐면 이 복음의 메시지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마태복음 28장 19절 20, 20, 30절, 20절에 나오는 것처럼 있잖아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가서 그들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있잖아요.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리고 내가 가리키는 것을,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내용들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전하는 것, 이게 이제 전통적인 선교에 대한 어떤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고 이러는 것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선교에 대한 생각을 성경을 보면서 좀 더 확장하고 깊이 있게 나갑니다. 그래서 성경을 좀 더 holistic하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선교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전인격적인 돌봄이다. 그래서 그들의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정신적인 것, 그리고 육체적인 것, 삶의 모든 부분에 돌봄을 이루는 것이 선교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행하게 되었죠. 그래서 빈곤을 퇴치하는 것, 교육하는 것, 의료, 정의 실현하는 것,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도 참여하고 도와주고 그들을 자유케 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해 나가는 거죠. 우리나라에 이제 선교사님들이 왔을 때 했던 일들이 있잖아요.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거 있잖아요. 또 뭐 있었죠? 늘 하는 거 있잖아요. 학교를 세우는 거, 그리고 병원을 세우는 것, 다 했잖아요. 이렇게 같이. 그것이 그 사회 전체를 구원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바로 선교의 뜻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좀 더 이제 성경을 보면서 한 발 더 나간 것이 뭐냐면 우리의 삶이 선교다라는 생각. Everyday. 우리가 살고 있는 everyday가 미션이다라는 거죠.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미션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정한 사람, 특별한 사람들이 선교의 부르심을 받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런 일들을 하는 것뿐만 선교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요. 여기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가지고 변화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변화된 그 모습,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인생관, 우리의 삶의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내가 속한 그곳, 그것이 가정이면 가정에서, 교회이면 교회에서, 아니면 일터이면 일터에서, 아니면 내가 세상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도 그 복음의 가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죠. 복음을 살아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살아낸다 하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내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살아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대로 우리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선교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점점 중요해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 전통적인 곳에서는 선교는 선교지와 그리고 선교지가 아닌 곳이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있는 민족과 안 믿는 자유로운 곳과 공산권과 뭐 이런 것 구별되어 있는데 지금은 민족과 사람들이 섞여요. 세계에 매년 2억 명의 사람들이 이동한다고 합니다. 이동하면서 정말 뭐라죠? 미전도 종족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곁으로 오잖아요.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 그 민족들이 우리가 선교지라고 생각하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오고 있잖아요.
그 어디에 와 있냐고? 우리 이웃에 와 있습니다. 내가 일하는 삶의 현장 속에서 나타나고 있고 보여지고 있고 그 사람들과 인터랙션을 우리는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선교지이다. 우리는 이것을 살아내야 된다. 우리 모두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깨달는 거죠. 어쩌면 우리가 캐나다라고 하는 이 토양 속에서 살고 있는 선교지와 같은 다민족과 많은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께서 이곳을 옮겨주신 이유가 바로 이런 선교적인 사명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라는 것들을 늘 고민하고 질문하게 되는 거죠. 이게 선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나누면은, 그렇다면 다시 한번 선교는 누가 하는 것인가? 또 하나는 선교의 주체는 누구인가? 선교를 주관하고 이끄는 사람은 누구인가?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장에서 보지만 이 말씀이 처음에 시작할 때 누구가 주어가 누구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우리는 초청받고 참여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는 다 선교에 참여하는 사람들인데 선교의 주체는 저도 아니고 선교단체도 아니고 교회도 아니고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교의 주체라는 것을 우리가 매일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셨다. 모두를 초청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습니다. 제가 카자흐스탄을 가거나 아니면 펠레리다 가거나 어디 선교지를 가나 저는 우리 교회 전체가 다 함께 갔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갈 수 있죠. 그렇죠? 든든하니까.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께서 fundraising에 참여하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몇몇 사람들이 가는데 또 후원해 주시고 이런 일들을 하시잖아요. 사실 10명이 간 것 같지만 10명이 간 게 아니고 여러분 자체가 다 같이 간 것입니다. 우리는 같이 갔고 같이 그곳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그 사람들의 필요를 섬기는 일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조금 이따가 이제 있을 펠리 단기 선교에도 여러분께서 함께 그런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고, 사실은요, 우리가 교회 내에서 우리의 2세들을 가르치는 것도 선교하는 것입니다. 선교하는 거예요. 선교적 마음을 가지고 해야 돼요. 우리가 예배를 준비하면서 봉사하고 이러는 것들이요, 다신 선교하는 거예요. 이 모든 예배 속에 선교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이렇게 선교 안 하는 교회는 없어요. 그런 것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교회 내에 선교라는 DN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선교를 하고 선교에 참여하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이 일들에 마음을 드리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 선교의 주체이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한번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그 메시지를 우리를 듣게 하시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서 그것을 믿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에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또 예수님의 일에 우리를 동참할 수 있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 속, 그리고 복음이 필요한 곳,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우리를 자꾸 부르십니다. 그리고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간증을 통해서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을 때, 그런 궁금증을 주었을 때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하며 참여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선교적 삶, 복음의 가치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